임금님께 진상되던 곶감인 은풍준시를 아시나요? 은풍준시의 고장 예천군 하리면에는 요즘 곶감 말리는 작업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이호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은풍준시의 고장 예천군 하리면 동사리 마을. 집집마다 건조 창고에 깎은 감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둥근 감이 아니라 마치 네잎클로버처럼 네모난 모양의 감이 붉은 빛을 내며 말라갑니다. 은풍준시는 이처럼 줄에 매달린 채 40일 정도 건조되고 또다시 바닥에 널려 20일 정도 말리는 과정이 반복됩니다. 이렇게 되면 달고 수분이 많은 완전한 건시인 옛날식 곶감이 만들어집니다.
하얗게 분을 내기 위해서고 또 하얗게 분이 나옴으로써 당도도 더 높아지고 옛날 전통 방식으로 곶감이 출하고 있습니다.
겨우내 추위와 바람에 건조된 곶감은 1월 초순쯤 2kg 한 상자에 평균 10만 원 안팎으로 팔립니다. 이 은풍준시 감나무는 유별난 특성이 있습니다. 이 마을에서는 잘 자라는데 다른 곳에서는 재배가 힘들다고 합니다.
이 마을에서는 기후가 적합해서 잘 자라는데 이 마을을 벗어나서는 이상하게 겨울에 동사를 잘 하고 잘 얼어 죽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다른 나무와 접목도 되지 않아 다른 지역에서는 이 나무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이 마을에만 재배되고 있는 은풍준시 감나무는 모두 만여 그루. 농한기 동안 한 해 평균 9톤을 생산해 7억여 원의 소득을 올리는 은풍준시는 옛부터 임금님 진상품으로 유명합니다. 얼마 전 상주 감시험장에서 은풍준시의 효율적인 인공수분 기술을 개발하면서 대량 생산의 기반을 마련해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MBC 뉴스 이호영입니다.